중곡동에 있는 아파트에 나왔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물이 떨어지고 있고 아래 물을 받치고 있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이쪽 면은 화장실이고 오른쪽은 우수관이 바로 여기 있어요. 이틀 전부터 물이 떨어졌다고 해요. 또 떨어지네. 많이 젖었습니다. 올라와서 배관 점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배관 점검 해보고 이상이 없다면은, 이틀 전부터 물이 떨어졌다고 하니까, 이거 비가 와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 일단은 그렇습니다. 일단 윗집으로 올라왔습니다. 제가 저기 바닥을 깬 이유는 예전에 제가 와서 한번 고쳐줬던 부위입니다. 제가 고쳐줬던 부위고, 전혀 문제가 없어요. 예. 바로 지금 여기서 지금 구조가 조금 리모델링 때문에 좀 틀린데, 지금 여기거든요. 여기서 물이 쭉 흐르는 건데, 위치도 비슷하고 해서 한번 깨봤어요. 깨봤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온수에서 살짝 밀리는 감은 있어요. 간이로 계량기 테스트 했을 때는 떨어지진 않고, 예, 별침이 돌지는 않아요. 근데 그래도 한번 온수에 넣어봤는데 온수의 압력이 정말 미세하게 떨어져요. 예, 그래서 가스탐지기 갖고 왔고, 예, 가스탐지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일단 물 빼고 가스 집어넣어서 가스 반응이 나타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 미세한 거는 아닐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너무 미세해서 아래쪽 물 떨어지는 양하고 그렇게 매칭이 되지는 않는데, 계량기도 하나도 안 돌고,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우수관이 아닐까라는 생각만 하고 있는데 또 모르니까, 예, 배관에서 터졌을 수 있으니까, 예, 일단 탐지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관에 가스 넣습니다. 벽 속에서 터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냥 산만이 뚝 뜹니다. 산만이. 지금 이 집이 좀 골 때린 게 재개발을 2년 남았어요. 재개발 2년. 이 2년 후면 나가면 돼요. 재개발이 확정이 돼가지고. 근데 또 메타폴이라서 또 터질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이제 공사를 크게 가고 싶진 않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 메타폴 배관은 보이는 족족 다 제거해버려야 되는데, 이제 2년만 더 살면 되는 집에서 수도공사 하기는 그렇고, 예, 조금 골치 아픕니다. 예, 그냥 사모님께서도 찾아서 공사해달라고 하시고, 어쨌거나 그냥 찾아서 공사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싱크대 쪽, 이 싱크대 쪽 안에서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좀 정확하게, 청음식이 이게 그 주변 소리 때문에 정확히 잘 안 들리는데, 이제 냉장고 이런 것들 좀 전기 소리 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청음식으로 탐지하면 막 찌 이런 소리가 들리거든요. 전자파 소리. 그러니까 다 빼고 다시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탐지를 했습니다. 두꺼비 집으로 완전히 내려버렸습니다. 예, 저 냉장고 빼기 어려워가지고 전기를 그냥 내려버렸더니 저쪽 다리, 여기 다리에서 소리가 납니다. 여기 이 다리 쪽에서 소리가 납니다. 한번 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깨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서랍을 뺐습니다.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요, 이거 빼고 여기 합판을 자를 겁니다. 잘라가지고 다시 이어 붙여 드릴 거고, 자르면 티는 안 납니다. 공사 다 끝나고 나면은 전혀 티 안 납니다. 티나도 어차피 2년만 있으면 되는데 그냥 티가 안 나요. 공사하고 나면은 전혀 공사한 티 안 나기 때문에, 이거 잘라가지고 공사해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여기네요. 지금 울룩불룩해요. 지금 이미 울룩불룩합니다, 배관이. 이제 배관 잘라가지고 보일러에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끌고 들어오고, 요거 얘랑 얘랑만 잘라가지고 요쪽으로 나가는 건 보일러거든요. 이제 보일러 쪽으로 빼주고 여기 잘라서 T자를 다 갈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땅을 조금 더 깨야 될 것 같고, 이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배관을 잘랐습니다. 지금 배관을 잘랐고 울퉁불퉁 하거든요 지금. 그리고 이게 쭉 찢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누수가 됐던 것 같습니다. 여기 배관을 지금 잘라놨고, 이제 저것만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배관만 연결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이제 다 고쳤습니다. 자, 이쪽으로 그냥 빼가지고, 바로 옆에 여기 구멍으로 나오면은 바로 옆에 저쪽입니다. 그래서 그냥 보일러까지 싹 다.
교체를 했고, 압력은 6kg 넣어놓고 한참 지났는데 정확히 잘 유지가 됩니다. 자, 이제는 끝났을 것 같고, 사모님께서 여기 인테리어를 5천만 원을 넘게 들여갖고 한 건데 2016년도? 근데 자꾸 이렇게 이 사고가 일어나니까 마음이 너무 아파하십니다. 안 터졌으면 좋겠지만, 메타폴은 언제 또 터질지 몰라요, 사실은. 이제 또 터지면은 그때는 완전히 갈아엎어버린다고 하시는데, 2년만 버티면 돼요. 2년만. 여기는 2년만. 왜냐면 2년 후에는 재개발이 확정된 아파트에 46년인가 7년 됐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재개발이 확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2년만 견디면 돼. 2년만. 예, 더 이상 안 터졌으면 하는 바람이고, 예, 이제 마감만 하면은 여기 현장 끝날 것 같습니다. 이제 공사 다 끝났습니다. 다 정리해드렸고 미장해드리고, 그리고 싱크대는 경첩으로 붙였고, 예, 보일러까지 전부 다 에이콘으로 다 연결해드렸습니다. 예, 여기 현장 이렇게 마무리를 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사모님께서, 예, 여기 막, 예, 공사하니까 공사 흔적을 안에서 공사하니까, 저번에는 밖에서 공사해서 안에를 건드릴 필요 없었는데 또 안에 건드리니까 좀 심란해 하셨는데 이렇게 티가 안 나니까, 예, 그래도 좀 안심하시네요. 자, 어쨌거나 여기 현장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